조종한 것들이 그거죠. 탕탕탕탕 거리다가 현관문을 딱 때리는 겁니다. 어제도 뭐 때리는 뭐 그런 소리 났었는데,
승합차가 하천으로 추락해 2명이 숨지고 4명이 어제 오후 4시 50분
어제 이 사고가 그 밖에서 뭐 소리 내갖고 형인가 누군가 막 밖에서 뭐 딱딱딱딱 막 때리는 그런 소리 났었는데, 그것 때문에 발생했을 수도 있고, 어제 옆집에서 그 뭐 이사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 그냥 옆집에서 12시 정도에 뭐 보통 것이 아니라고 하면서 뭐 어쩌고저쩌고 막 하는 그런 얘기를 옆에서 막 했었습니다. 그것 때문에 사고 발생했을 수도 있고, 아무튼 그 노란 그런 거 있고,
승합차가 하천으로.
노란 거 이거 짝대기 같은 거 있고 뭐 있고, 그 검은 차 추락한 게 그 세월호 지원을 게 그 연상하게 만드는 뭐 그런 거죠. 그래서 그 연관이 있어서 하는 겁니다. 사람이 살면서 저렇게 막 짜증내면서 살기도 힘들다고 그죠. 유독 형만 저런 집 그 막 짜증내라 하고 막 저런 거 하는데 옆집이나 2층이나 저렇게 막 그 성질 내면서 안 산다고. 우리만 그래. 다른 집에 저렇게 막 저런 짓 하는 사람 없다고. 저렇게 집 주변에가 그냥 조용조용 살지. 그 옆에 저 주변의 사람들은 옆에 사는데 그렇게 싸우게 만들지. 자기들이 저렇게 막 흥분하거나 저러지 않는다. 살랑살랑 옆에서 건들면서 저렇게 짜증나게 만들지. 저렇게 막 그거 안 한다고. 욕하거나 막 폭력적인 행동 안 하는데 유독 형은 저런 거 그거 한다. 싸우지도 않아요. 옆집이나 2층이나 자기들끼리 싸우도 안 한다고. 우리 집만 그래.
아까 그 정보보호서약서에 서광종합산업이나 이제 그쪽에 가면 만나지는 사람들 생긴 것이 비슷하게 생기고 그 2층 아줌마 하는 그런 거 비슷하게 하는데, 네, 그런 거 관련해갖고 글을 적어갖고인가 또 이상한 행동하는 것. 네, 그것들이 형이나 뭐 옆집에나 막 다 조종하면 똑같죠. 계속 생각 같은 거 들어오면서 뭐 유튜브 쪽에다 뭐 올리게 만들었다가 그 수정해야 될 것처럼 해갖고는 수정하면은 그거하고 이제 시간 뺏기고 있는. 20분까지 해갖고는 끝내고 실종하면 또 8명 그리려고 했는데 40분 동안 형이 또 이상한 소리 해갖고는 뭐 하려면 못하게 계속 이런 식으로 막는 겁니다.